배우 송혜교가 한 해외 팬의 에스엔에스에서 전 남편 송중기에 대한 게시물을 직접 눌러본 사실이 화제다. 최근 한 누리꾼은 자신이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올렸던 송중기 관련 사진을 송혜교가 직접 눌러봤다며 증거 영상을 업로드했다. 해당 영상에는 송중기 사진을 본 사람들의 에스엔에스 아이디가 표기된 목록에 송혜교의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이 버젓이 적혀 있었다. 인스타그램 스토리는 게시물 등록 후 스물네 시간 동안만 게시물을 공유할 수 있는 서비스로 일반 게시물과 달리 스토리 게시물은 열람한 사람들의 이름이 남는다. 이 같은 상황에 누리꾼들은 어쩐지 씁쓸하다, 송중기 사진 왜 봤을까, 정말 의외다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다. 한편 송중기와 송혜교는 지난 칠월 이십이일 이혼 후 각자 작품 활동에 몰두하고 있다. 아스달의 노예에서 아스달 권력 최고층인 대제관으로 승격한 타냐는 우리를 감싸는 불과 우리를 맑게 하는 물과 우리를 먹이는 짐승이라며 신과 정령에게 삶을 빚졌다고 했다. 세상 만물은 당신께서 낳지 않은 게 없고 이것이 아사신께서 전하신 말씀이다. 태아라 김옥빈 분, 타곤 송중기 분, 사야 송중기 등이 보는 앞에서 말했다. 무엇보다 지난 파트 투 마지막 화인 십이 화에서는 끌려간 완족과 푸른 객성으로 엮인 타냐 김지원을 구하기 위해 와안이 전사로 아스달에 입성했지만 온갖 고초를 겪고 길바닥 노예로 전락했던 은섬 송중기가 길바닥에서 탈출을 감행하는 희망적인 엔딩이 펼쳐졌던 상황. 대충격을 선사한 타냐 김지원의 행보와 함께 은섬의 변화가 예고되면서 앞으로의 이야기를 궁금하게 만들었다. 완족 출신 달세 신주환 분이 빠져나오지 못했다는 걸 알게 됐다. 은섬은 다시 길바닥으로 찾아가 달세를 구했다. 타냐는 사야님과 태아라님이 시킨 대로 다 했다. 이제 당신들이 약속을 지킬 차례다. 아스달에서 노예로 일하는 와한 사람들에게 자유를 달라. 돌담불로 끌려간 완이 사람들이 있다. 아스달로 데려와 달라고 요청했다. 타고는 그 정도는 이제 내 허락을 받을 것도 없다고 했다. 제작진은 송중기가 연기한 은섬은 파트 쓰리에서 가장 활약이 돋보일 인물. 송중기가 사이다 은섬으로 변신, 아스달을 뒤흔들 카리스마를 폭발시킬 칠 일 방송을 기대해달라고 전했다. 증표가 욕심이 났던 입생은 그것을 혼자 차지하기 위해 은섬이 잠든 사이 증표를 훔쳐 달아나려 했다가 모모족의 전사들이 타피엔과 카리카를 죽이려는 광경을 목격하게 됐다. 배우 송중기 씨가 이십육 일 어제 법률대리인 법무법인 광장을 통해 서울가정법원에 송혜교 씨를 상대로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접수한 것이 알려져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톱스타 부부 송중기 씨와 송혜교 씨의 갑작스런 이혼 선택에 전 세계 팬들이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송중기 씨는 소속사 블러썸 엔터테인먼트를 통해 입장 발표를 했는데요. 저는 송혜교 씨와의 이혼을 위한 조정 절차를 진행하게 됐다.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는 많은 분들께 좋지 않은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죄송하다. 두 사람 모두 잘잘못을 따져가며 서로 비난하기보다는 원만하게 이혼 절차를 마무리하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송중기 씨는 사생활에 대해 이야기들 하나하나 말씀드리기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리고 앞으로 저는 지금의 상처에서 벗어나 연기자로서 작품 활동에서 최선을 다하여 좋은 작품으로 보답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혼 조정 신청이란 뜻은 정식 재판을 거치지 않고 부부가 협의에 따라 이혼을 결정하는 절차인데요. 가사소송법에 따르면 재판을 통해 이혼하려는 부부는 원칙적으로 먼저 조정 신청을 해야 하고 조정 신청 없이 소송을 내면 법원은 사건을 조정에 회부해야 합니다. 현재 송중기 씨가 송혜교 씨를 상대로 이혼 조정 신청을 한 상태이니 양측이 조정에 합의를 하면 확정 판결과 같은 효력을 가지며 조정에 성공하지 못하면 이혼 재판을 갖게 되죠. 태양의 후예 작품을 통해 만나 연인, 부부 사이로 발전한 송중기 송혜교 커플은 일명 송송 커플로 불리며 이 년의 연애를 마치고 이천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결혼을 했는데요. 결혼 생활이 이 년이 채 되지 않은 상황에서 일 년 팔 개월 만에 이혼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충격에 휩싸여 있습니다. 송중기 송혜교 커플은 결혼 후 육 개월 차에 둘 사이가 틀어졌다는 루머가 돌기도 했는데요. 일명 중국발 결혼 반지 이혼설 역시 사실이 된 안타까운 케이스입니다. 지난 이월 차이나 프레스 등 중국 현지 매체는 송혜교가 공항에 등장했을 당시 결혼 반지를 손가락에 끼고 있지 않았다며 두 사람의 이혼설을 제기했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송혜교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서 송중기 사진을 삭제했다며 당시 터무니없는 이혼설을 제기해 팬들을 무척 황당하게 했죠. 또한 오월 사일 중국 신화연예는 티비엔 아스달 연대기 대본 리딩 현장 영상을 갈무리해 송중기가 왼손 네 번째 손가락에 결혼 반지를 끼고 있다. 두 사람의 결혼 반지와 부부 생활에 대해 지속적으로 조명해 왔는데요.
이렇게 송중기 송혜교 커플은 부부의 연을 맺은 지 약 이 년 만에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송중기 송혜교 커플은 한국을 포함하여 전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국제 선남 선녀 커플인데요. 타고난 선남 선녀 커플인 만큼 임신 소식을 기다리고 있던 팬들 입장에선 너무 큰 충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송중기 송혜교 커플은 네 살 나이 차이가 났던 연상연하 커플이었는데요. 송중기 씨는 천구백팔십오 년생으로 올해 나이 삼십오 세, 송혜교 씨는 천구백팔십일 년생으로 올해 나이 삼십구 세입니다. 이혼 소식이 알려지며 두 사람의 재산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먼저 송혜교 씨는 삼성동의 고급 빌라 아들 하우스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현재 매매가는 약 삼십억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또한 송혜교 씨는 한국의 베버리힐즈라고 불리는 고급 주택가인 삼성동 현대 주택단지 내에 약 구십오억 원에 달하는 단독주택 역시 보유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송혜교 씨는 현대주택단지 내에만 현 시세 약 백십오억, 구십오억 원 고급 주택 두 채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송혜교 씨는 이뿐만 아니라 미국 뉴욕 맨해튼 고급 콘도 더 셰필드 역시 보유하고 있는데요. 약 십칠억 원에 매입했고 현재 시세는 이십억 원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한편 배우 송중기 씨는 태양의 후예로 초대박이 나 당시 한 회 출연료만 육천만 원을 받았다고 알려지며 드라마로만 십억 원에 가까운 수입을 올린 것으로 전해집니다. 또한 송중기 씨의 광고 수익, 중국 예능 방송 출연료를 더하면 백억 원이 넘는 수익을 벌어들였다고 추정되고 있죠. 송중기 씨는 결혼 전 부동산 매매에 대한 기록은 없지만 결혼 직전 이태원에 백억 원 정도의 주택을 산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집이 송혜교 송중기 씨의 신혼집이었죠. 이렇게 이혼 결정을 하기까지 수많은 고민을 하셨을 텐데요. 송중기 씨가 말한 것처럼 원만하게 이혼 조정 절차 밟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송중기와 송혜교 송송 커플 중에서 배우 송중기 씨가 송혜교 씨를 상대로 서울가정법원에 이혼 조정을 신청했다고 한다. 태양의 후예 이후 급속히 가까워진 송중기와 송혜교 송송 커플이 결혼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축하를 받았었다. 배우 송중기와 송혜교가 파경을 맞았다.
송중기는 법원에 이혼 조정 신청을 접수하고 이혼 절차에 들어갔다. 세기의 커플로 대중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았던 송중기와 송혜교 송송 커플은 결혼 일 년 팔 개월 만에 파경을 공식화했다. 송중기와 송혜교 송송 커플 중 배우 송중기의 법률 대리인 법무법인 유광장의 박재현 변호사는 이십칠일 오전 송중기 씨를 대리하여 유월 이십육일 서울가정법원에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접수했다고 밝혔다. 한편 송중기와 송혜교 송송 커플은 이천십육 년 드라마 태양의 후예로 만나 연인으로 발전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송중기와 송혜교 송송 커플은 결혼했다. 다음은 배우 송중기가 밝힌 송혜교와 이혼 조정 절차 진행과 관련한 입장문 전문이다. 안녕하세요. 송중기입니다. 저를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는 많은 분들께 좋지 않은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전합니다. 저는 송혜교 씨와의 이혼을 위한 조정 절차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잘잘못을 따져가며 서로를 비난하기보다는 원만하게 이혼 절차를 마무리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사생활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말씀드리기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리고, 앞으로 저는 지금의 상처에서 벗어나 연기자로서 작품 활동에 최선을 다하여 좋은 작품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배우 송중기 씨 법률대리인 법무법인 유광장의 박재은 변호사입니다. 저희 법무법인은 송중기 씨를 대리하여 유월 이십육일 서울가정법원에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접수하였습니다. 아울러 이와 관련하여 아래와 같이 송중기 씨의 공식 입장을 전달해드립니다. 다음은 배우 송중기가 드리는 글이다. 안녕하세요. 송중기입니다. 저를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는 많은 분들께 좋지 않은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전합니다. 저는 송혜교 씨와의 이혼을 위한 조정 절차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잘잘못을 따져가며 서로를 비난하기보다는 원만하게 이혼 절차를 마무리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사생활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말씀드리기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리고, 앞으로 저는 지금의 상처에서 벗어나 연기자로서 작품 활동에 최선을 다하여 좋은 작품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